샬롬, 반갑습니다. 하늘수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 어, 예배 한 번으로 문제가 해결되다. 혹시 여러분들 예배 한 번 드려서 문제가 해결된 적 있으신가요? 저는 요즘 이 간증이 생각이 많이 나요. 제가 그 교회에서 지금 간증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어, 매 예배 때마다 간증을 하는데 그 간증을 이제 돌아가면서 공동체별로 하거든요. 이번에 제 차례가 돼서 제가 이제 간증을 준비하면서 제가 옛날 간증은 잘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간증을 하나님께서 계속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간증 준비하면서 아, 영상을 제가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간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냐면 제가 예수님을 믿고 한 육 개월도 안 됐을 때인 것 같아요. 제 상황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때 정말 힘들어서 하나님을 만났겠죠. 우리가 어, 평탄에서는 하나님 잘 안 만나잖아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제 자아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평탄에서는 절대 하나님 어, 만나지 않았을 거예요. 어, 교회로 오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정말 힘든 상황이었는데 뭐냐면 아버지와 저랑 둘이 살았거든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고요. 반지하방에 어, 일곱 여덟 가정이 공용 화장실을 쓰는 그렇게 정말 열악한 곳에서 아버지와 둘이 살았어요. 아버지는 또, 어, 약물 중독 좀, 좀 있으셨고 알코올 중독도 있으셨고 또 여러 사건들이 있었겠죠. 이제 세상을 비관하고 살고 계셨고 저는 대학생이었어요. 제가 아버지를 또 부양해야 했기 때문에 생활비며 학비며 뭐 아르바이트 과외를 해서 이제 벌고 있었고 뭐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과외를 해서 이렇게 생계를 꾸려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무슨 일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그게 과외를 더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다음 주부터는 과외를 구해서 어떻게든 이제 일을 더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 철야를 못 오는 거예요. 상황이요. 시간상. 그래서 이번 주 금요 철야라고 치면은 금요 철야로 제가 갔어요. 가서 어떻게 했냐면, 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울기만 했어요. 어, 너무 그때 그 마음은 제가 정말 잊을 수가 없는 게 그 연인하고 헤어지면 힘든 그런 마음 같은 거라 해야 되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연인하고 뭐 헤어진다든지 뭐 못 만나게 된다는 상황이 생긴다든지 이러면 막 안타까운 마음 있죠. 하여튼 그런 거 막 하여튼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예배를 제가 아예 교회를 못 다니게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금요철야 한번 못 가는 건데도 제 마음이 이제 다시는 금요철야를 못 올 걸 생각하니까 그냥 눈물밖에 안 나더라고요. 하나님, 저 이제 금요철야 못 오게 생겼어요. 제가 아직 그때 어렸었기 때문에 하나님 뭐 과일을 더 주시오, 뭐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막 이렇게 했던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울기만 했어요. 막 울기만 했거든요.
그때 그 간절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이 계속 생각이 나요. 아무튼 그랬고 그 다음 주가 돼서 여러분이 지금 상상하고 계시는 그거, 제 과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과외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들어왔냐면 친구를 통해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음, 그때 제 상황으로서는 백만 원짜리 과외, 어, 그게 작진 않잖아요. 그쵸? 저한테 정말 컸어요. 그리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왜냐하면 백만 원이라는 돈이 제 문제를 해결하고도 남을 돈이었거든요. 그리고 과외비는 아시다시피 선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받아서 해결이 됐어요. 어, 제가 이걸 경험하면서 또 한 가지 깨달은 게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예배를 참석하니까 예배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더라고요. 응답이 있더라고요. 정말 귀한 경험을 했어요, 제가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제 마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조금 멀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겠어요? 네, 날마다 뜨겁진 않잖아요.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좀 느슨해지려고 할 때 항상 이것을 생각해요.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휴, 박, 박 집사, 어? 옛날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그래 매달리더니 지금 이제 살만해서, 살만해졌는가 보네? 어, 이렇게 제 마음속을 속으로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면서 어, 의리가 있지 하나님 앞에 이 도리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성경 말씀에 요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요한계시록 이 장 어, 사 절에서 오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여, 여기서 말씀처럼 처음 행위를 계속 가지려고 있잖아요. 첫사랑. 첫사랑을 계속 그 마음을 계속 찾아가려고 제가 애를 쓰거든요. 이게 첫 마음이 있으면 제가 여기를 뱅뱅 돌고 있어요. 또 갔다가 좀 멀어졌다가. 그래도 아무래, 아무튼 이 마음을 계속 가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 이 간증이 생각난다는 거는 제가 어, 예전보다는 예배 상태가 조금 느슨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간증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간증을 어, 사람들에게 들려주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음, 조금 더 예배를 좀 사모함으로 그 예배 자리에 참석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이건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어, 우리가 의리가 있지, 그쵸? 하나님과 의리가 있지. 옛날에 힘들었을 때 그렇게 달려갔던 그 마음 그대로 계속 노력해서 그 자리를 지켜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또 은혜 나눌게요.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샬롬!